이 밀링은 일본에서 만든 리켄 밀링이라고 합니다. 리켄 세이코라고 되어 있는 밀링이고요. 이 밀링은 일반적인 이런 그 탁상 밀링의 사이즈인데 그거보다 약간 크죠. 약간 큰데 기능은 굉장하게 다양하게 되어 있죠. 이게 여기에서 요거를 이제 이렇게 모기. 이걸 이제 중립에다 두잖아요. 이렇게 두면은 풀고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올라갈 수가 있고요. 점점 올라가요. 그 다음에 이 부분은 스핀들로 해가지고 이게 이렇게 툭 튀어나와 가지고 이런 기능도 있고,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이제 이 핸들을 이렇게 꽂잖아요. 그러면 이제 이 부분이 이렇게 뒤로 자동 이송이 돼요. 또 전체적으로 이렇게도 됐다가 또 이렇게, 또 요거는 이제 이렇게 또 여기는 이제 상하. 그래서 실제로 이제 사용하기가 좀 편하게 돼 있죠. 오른쪽에서 다 오른손으로 쓸 수 있게끔 돼 있어 가지고 사용하기가 편하게 돼 있습니다. 이 부분 이제 회전, 이거는 핸들인데 어떤 방향을 이제 정하기 위해서 이렇게 쓰는 것 같아요. 수동으로 하는 건지는 모르겠어요. 이 부분을 이제 커버를 열면은 이렇게 돼가지고 이렇게 돼서 이렇게 돼서 이렇게 <laughs> 이렇게 무게가 통짜 주물이에요. 통짜 주물로 돼가지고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거의 뭐 이런 거는 이 밀링 자체가 좀 귀한 밀링이긴 합니다. 사이즈가 작으면서 이제 다양한 기능을 낼 수가 있어 가지고 그래서 좀 귀한 밀링이긴 합니다.